자, 오늘은 횡성군 우천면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은 상당히 잘 지어진 멋진 전원주택이에요. 그리고 이 앞에 보이는 텃밭도 좋게 한 40여 평 돼 보이죠? 넓은 텃밭이 있고 또 물을 줄 수 있는 수전도 바로 옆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각관으로, 아연각관으로 이렇게 덩굴 식물들, 뭐 포도나 이런 부분들 재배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센스 있게 만들어 놓으신 부분도 상당히 돋보이는 그런 주택입니다. 자, 오늘 주택 가장 큰 장점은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이 멋지고 뻥 뚫린 시원한 전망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지금 데크에서 바라보이는 이 뻥 뚫린 산조망 정말 시원합니다. 공기도 너무 좋고 조망권이 확보된, 그리고 또 잠깐 화면을 틀어서 좌측을 보면 또 좌측에도 멋진 산이 이렇게 또 조망이 돼 있고, 또 우측에도 이렇게 산조망이 돼 있고, 심지어 뒤편에도 이렇게 약간 비탈길로 올라가면 저런 또 멋진 산이 있습니다. 이따가 저 산도 한번 가봐서 산책로가 있는지도 한번 보고 싶네요. 시골에서 살면서 이렇게 바비큐도 하고 또 소화도 시킬 겸 밖에 이렇게 뚝방길도 걷고 이런 것들 또 시골 매력이죠. 저는 그런 걸 참 좋아하는데 이 집이 조용한 위치에 있으면서 전망도 뻥 뚫린, 그 다음에 채광도 너무 잘 들어오는 그런 주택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우리 주택 정면에서 바라보이는 주택 모습은 이렇습니다. 오늘 주택은 잘 지어진 벽돌 건물입니다. 자, 계획관리지역이에요. 계획관리지역이고 전체 토지 면적이 735제곱미터, 222평이나 되는 넓은 토지를 보유하고 있고 건물도 적지가 않습니다. 139제곱미터, 약 42평이에요. 경량철골조의 벽돌 마감으로 저렇게 깔끔하게 지은, 또 내부는 더 멋집니다. 이따 내부에서 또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부 바로 앞을 보면 이렇게 정겨운 진입로, 시골 진입로 길이 있죠. 양쪽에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제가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저쪽에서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들어오는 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가는 길, 이쪽으로 쭉 나가서 저쪽으로 해서 나가는 길, 이게 진입로가 두 군데다. 그래서 양쪽으로 첫 길로 들어와서 나가는 길, 그래서 교차되는 구간이 없을 그런 특이한 시골길입니다. 상당히 좋은 거죠. 일방적인 한 길만 내 진입로가 있다면 서로 차가 마주치면 또 통행이 불편함을 많이 느끼겠죠. 하지만 이쪽은 반대편에서도 들어오는 길이 있고 또 다른 쪽에서 들어오는 길이 있어서 길이 두 군데서 진입이 가능하다는 장점. 그리고 우리 집으로 들어가는 길도 이렇게 넓게 뚫려 있어서 도로 상태는 상당히 완벽한 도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택의 옆쪽에 텃밭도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시죠. 텃밭을 보시면 이렇게 약 한 40여 평 돼 보여요. 고추대가 설치되어 있고 농사 제대로 지으신 분 같아요. 현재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거 보면 농사 정말 제대로 짓고 집안 내부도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하실 것 같은 그런 성향을 가지신 분 같아요. 자, 경계는 바로 이 펜스 앞 기준으로 해서 우리 집 경계가 될 수 있겠고, 이쪽은 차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길이죠. 차가 들어와서 나만의 공간, 나만의 주차 공간에 차를 댈 수 있는 그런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네요. 또 이쪽 공간을 좀 활용해서 썬룸이나 이런 부분을 증축하셔서 야외에서 특히 가을, 겨울철, 초봄 이런 시절 때, 이런 시즌에, 지금 같은 시즌에 이제 야외에서 바비큐도 할 수 있고 아니면은 책을 읽을 수 있는 그런 독서 공간. 그래도 화목난로 하나 설치해서 썬룸 하나 만드시면 또한 또 수영장까지 또 만드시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네요. 정말 넓어요. 이 옆에 있는 공간들도 상당히 넓어서 이렇게 버섯 종균으로 표고버섯도 하시는 것 같고, 자, 뒤뜰 넓죠. 정말 넓게 잘 빠져서 석축도 견고하게 쌓여져 있어서 위쪽에서 토사가 쓸려내지 않게 아주 석축도 견고하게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보일러실이네요. 보일러 배기구가 나와 있고 창고 겸 보일러실로 넓게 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보일러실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아까 말씀드렸던 위쪽 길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위쪽 길로, 위쪽에 임업을 한 것 같아요. 저 산 소유주가 통나무를 잘라서 지금 추가로 임업을 좀 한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아주 또 멋진 산책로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저 옆집에 강아지들이 벗이 되어서 저를 아주 험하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한 4마리가 가족이네요. 강아지 가족. 똑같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비탈길 올라오면 약간의 운동도 되고 숨도 차고 또 좋은 힐링 공간이 될 것 같은 그런 공간이에요. 자, 강아지들이 뭐가 저렇게 불만인지 상당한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 임무에 충실하는 거죠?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와 보면 이 정도 이렇게 야산 같은데 소나무가 많기 때문에 송이버섯도 있을 것 같고, 쭉 산 따라서 올라가면 각종 약초들, 산약초들도 많이 있을 것 같고, 한번 쉬엄쉬엄 운동 삼아서 올라가서 약초도 캐고 송이도 캐고 하시면 좋을 공간으로 운동 삼아 올라가시기 좋을 것 같아요. 시골 생활 하시면서 이런 공간들도 내 집 주변에 있다는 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은 주말주택으로 활용하시기도 좋고 전원주택으로 와서 거주하시기도 상당히 좋은 그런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잠깐 주택 내부를 둘러봤는데 상당히 잘 지어졌어요. 자, 지금 위에서 바라보는 전망, 저 앞이 우리 오늘 소개시킬 주택이죠. 정말 시원하게 조망이 뻥 뚫려 있습니다. 산조망이 정말 멋지고요. 자, 주택 쪽으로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씩 풀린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바람이 좀 차갑습니다. 자, 주택 쪽으로 계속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창고도 전부 다 이렇게 잘 지어놔서 창고 공간도 정말 넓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데크 위에 비가림막 시설도 완벽하게 돼 있어서 데크 위에 비가림막 시설이 있으면 이 데크 상당히 오래 씁니다. 부식도 덜 되고요. 상당히 오래 쓰니까 이런 부분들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 라는 부분. 자, 주택 앞으로 왔습니다. 주택에는 슬라이딩 도어 재현 하늘창 브랜드로 설치되어 있고 키 큰 신발장 이렇게 설치되어 있죠.
그 다음에 실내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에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게 거실 화장실이네요. 거실 화장실에는 샤워기와 또 변기, 세면대 이렇게 필요한 것 딱 놓여져 있고 타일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내에 있는 작은 방, 작은 방은 창고로 현재 활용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각종 담금, 청을 해놓으신 거 보니까 이 주변에 많은 과실수나 약재가 되는 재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담가 놓으신 거 보면 이 주변에서 많이 수급을 하신 거겠죠? 자, 거실 보겠습니다. 거실은 현대적인 석가래 느낌으로 이쁘게 인테리어가 돼 있고 조명도 아주 멋진 조명으로 센스 있는 조명으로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자, 새집 같아요. 새집. 전체적으로 새집 느낌이 납니다. 사용 흔적이 거의 없는 새집 느낌이 나고, 지금 이 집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이 24년 11월 15일 날 사용승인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새 집이죠. 작년 11월이면 재작년이군요. 재작년. 지금 벌써 26년이니까. 그래서 거의 새 집 들어오자마자 딱 느낌이 그냥 새 집이다 라는 느낌 그대로 전해집니다. 자, 거실 창에서 보이는 외부 전경 봐볼까요? 자, 여기 소파에서 앉아서 보이면 이런 전경이 그대로 보여집니다. 바로 앞에 뻥 뚫린 시원한 전경, 도로에 다니는 차들도 보이기도 하고요. 자, 주방은 이렇게 넓은 아일랜드 주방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주방에서 조리할 때도 답답하지 않게 창문도 잘 설치되어 있죠. 넓게. 그럼 앞에 있는 산이 보이게 되고, 아까 걸어갔던. 자, 그 다음에 2층 다락방도 있네요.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락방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넓은 다락 공간, 성인 키로도 숙이지 않아도 될 정도의 넓은 다락 공간이 있어요. 이쪽에서도 손님들 충분히 6명 이상 잘 수 있는 그런 멋진 공간이 나오고, 다락에서 보이는 통창의 외부 전망도 아까 보였던 저쪽 산조망 그대로 보여지게 되죠. 자, 다락도 정말 넓고 멋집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내려올 때 옆에 보면 이렇게 세탁기 설치가 되어 있죠. 이쪽은 다용도실로 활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로 활용하고 계시고, 자, 바로 옆에 문을 열면 아까 그 창고와 보일러실 그대로 보여지죠. 창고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보일러는 저렇게 위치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이분 손재주가 있으신 분 같아요. 각종 공구와 자재들이 많은 거 보면 손재주가 확실히 있으신 분 같아 보입니다. 자, 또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안방으로 가보면 안방 벽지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고 사용 흔적이 전혀 없는 그런 벽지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안방에서 보이는 통창에 또 앞에 조망도 시원하게 뚫려 있고 환기도 잘 될 것 같은 느낌이고, 이쪽은 드레스룸을 행거로 설치하셨고 안방 화장실까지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필요한 만큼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매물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7천만 원이 내린 전원주택이에요. 7천만 원이 내렸고 내진 설계까지 설계된 그런 주택입니다. 교통도 편리하고, 자, 횡성군 우천면에 나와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733.5제곱미터 222평이고요. 건물은 139.51제곱미터 42.2평입니다. 건축구조는 경량철골조 벽돌 마감으로 되어 있고, 사용승인은 24년 11월 15일 날 사용승인 난 그런 주택입니다. 방 3개, 다락방 포함하고요. 드레스룸, 화장실 2개, 또 창고가 있죠. 넓은 창고가 있었죠. 시골의 창고의 중요성도 다들 아시죠? 시골 생활하면 짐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고 또 짐도 많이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고가 이렇게 넓은 것이 상당히 중요해요. 창고가 비좁으면 또 창고를 증축하게 되고 또 그런 불편함에 또 돈이 또 쓰이게 되고, 근데 여기는 오셔가지고 그대로 거주만 하시면 될 정도로 돈을 또 안 써도 될 정도로 넓은 창고를 보유하고 있어요. 처음에 3억 5천에 나왔던 매물이에요. 또 그 정도 평수와 그 정도 설계와 그 정도 가치를 하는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7천만 원이 내린 2억 8천, 2억 8천으로 내려주셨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에요. 거실 기준 남향이고요.
자, 4m 도로 포장이 돼 있고 광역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난방은 등유 난방이고 텃밭은 40여 평 정도 되죠. 상당히 넓은 텃밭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현재 거주하시는 분은 주말에만 오셔가지고 주말주택으로 쓰고 계시면서 농사를 짓고 전원생활을 즐기시고 계세요. 이쪽은 정말 전망도 뚫려 있고 앞에 소나무 숲이 울창하기 때문에 피톤치드 또 나오는 그런 좋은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주말주택으로 이용해도 손색이 없고, 또 나는 이쪽에 와서 전원생활을 살고 싶어. 이 정도 텃밭이면 충분해. 이러면은 전원주택으로 아예 입주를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횡성 IC도 가깝고 새말 IC도 가깝고, 자, KTX역도 10분 정도 거리입니다. 수도권 1시간 20분이고요. 이 주변에 또 웰리힐리 리조트도 가깝게 있기 때문에 웰리힐리의 그 겨울엔 스키, 또 여름에는 워터파크도 있죠. 이렇게 해서 가족들과 가까이 있는 웰리힐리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좋은 위치에 있다는 거. 자, 내진 설계로 된 최신형 주택이기 때문에 내진 설계까지 공법이 들어가면 주택 건축비가 비싸지는 건 알고 계시죠? 게다가 44평. 자, 간단하게 계산해 볼게요. 자, 44평에 내진 설계까지 들어간 이 정도 경량 철골조에 벽돌 마감으로 된 건축물이면 평당 요즘에 한 700만 원 정도 최소로 잡아야 돼요. 그럼 44평에 평당 700만 원을 곱하면 3억 800이 나옵니다. 3억이라고 치자고요. 그 다음에 이건 건축비죠. 토지 222평에 대한 값도 한번 계산을 해보죠. 우리가 지금 서 있는 곳이 계획관리지역이에요. 계획관리지역 토지는 보통 이 정도 위치에 이 정도 조망에 도로에 인접해 있으면 평당 30만 원 정도 최소로 잡는데 222평에 30만 원 정도, 그럼 6,600입니다. 그럼 7천만 원 정도로 잡고 그럼 3억 7천이죠. 건축물과 토지 3억 7천 정도가 사실상 매매가로 나와야 되지만 이분은 처음에 매매가 자체도 3억 5천으로 적당하게 내놓으신 거예요. 그 금액도. 근데 7천만 원을 내려서 2억 8천에 내놓으신 겁니다. 2억 8천에 내진 설계가 완벽히 된 이 최신 전원주택, 텃밭도 넓고 진입하기 좋은 도로, 또 수도권과 가깝고 이분도 수도권에 살고 계세요. 그래서 주말마다 부담 없이 오고 계신 거죠. 그런 위치에 있는 전원주택, 이럴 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하루 전날에 약속만 잡아주시면 동행해서 현장에서 자세하게 안내도 해드립니다. 그래서 빠른 연락 부탁드리고, 이런 주택은 가격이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금방 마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빠른 연락 부탁드리고, 자, 구독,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구독을 해주시면 이런 좋은 매물들 나왔을 때 먼저 선점할 수가 있으니까 구독하셔가지고 좋은 매물 빨리, 누구보다 빨리 확인하시는 찬스를 받기를 바라시고요. 또 전원주택이 있는데 내 집이 잘 안 팔려, 이럴 때는 저희한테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신속하게 정리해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날이 점점 풀리고 있습니다. 다들 환절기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고, 또 설날이 가까워지고 있어요. 지금 다음 주가 이제 설이거든요. 구정이 가까워지고 있는데 다들 명절 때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또 연휴 잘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영상을 마치고 나서 이 앞에 나올 때 느낌이 너무 좋아서 다시 한번 찍고 있어요. 지금 앞에 오래된 시골집도 하나가 있는데 저 집 너무 정겨워 보이고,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있는 데크에서 보이는 바로 앞산, 아까 보여드렸던 산, 그 다음에 시원하게 뚫려 있는 저 앞에 있는 도로와 야산, 답답함 없이 개방감을 완벽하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또 이 데크 또한 정말 넓어서 이 데크도 여름에 잘 활용하셔서 우리 가족들과 주말에 같이 놀러 오셔서 바베큐 데크로 활용하시거나 그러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그런 매물 마지막 나와서 한 번 더 설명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